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단어 스무 개를 단 오 분 만에 두 번째 시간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 단어입니다. 앞에 스무 개는 너무 쉬웠죠, 그죠? 자, 이번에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가 이 중에 몇 개나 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quality, far, above, dear, human, believe, ordinary, course, across, set, exam, score, add, guess, sudden, throw, shell, hurt, freedom, kite. 아저씨한테 발음 기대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냥 아저씨가 한번 읽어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이 중에서 몇 개나 아는지. 하나도 몰라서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 어, 아저씨가 만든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한 남자 음악가가 있었어요. 그는 품질, quality가 우수한 대중, 대중이 팝이에요. 대중미술, 대중음악, 네, 팝송이라고 하죠. 그래서 대중가요를 이 사람은 연주를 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 단어에 대한 이 자세한 또, 또 다른 뜻 이런 것들이 있어요. 팝이 뭐 튀어나온다는 뜻도 있고 이거 여기서 다 해드릴 수는 없고. 자, 일단 외우는 게 중요하잖아. 자, 그는 어느 날 꿈에서 신을 만났는데 신은 구름 위에 위에 above에 서서 천천히 말했습니다. Dear, dear 뭐라고요? 친애하는 하는 말이에요. Dear human, 인간들아, 나를 believe, 믿어라. 자, 남자는 이 신에 가까이 가고 싶었어요. 가는 길에 가는 길은 신한테 가는 길은 처음에는 에, ordinary한 평범한 course, 코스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그는 지름길로 가로질러서 across, 가로질러서 올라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across, 가로지르는 거예요. 그런데 지름길로 가려면 입구에 놓인 set, 놓인 예, 놓여 있는 예, exam, 시험이죠. 시험. 원래는 examination 이런 말도 있어요. 예, 시험의 스코어, 점수가 백 점이 되어야 됐습니다. 예. 그런데 그 문제가 뭐였다고요? 너무나 쉬운 예, add, 더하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어렵게 guess, 추측하거나 생각하거나 뭐 이러지 않아도 손쉽게 백 점을 맞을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가는 길에 어, 어디선가 sudden, 예, suddenly, 예, 갑자기 뭐가 날아온 예, shell, 조개 껍질에 맞아서 hurt, 상처가 났습니다. hurt, 상처가 났어요. 누가 던진, throw, 누가 throw 한 것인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산 위로 올라가서 freedom, 예, 자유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산 위에는 그의 마음처럼 자유로운 kite, 연이 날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꿈에서 깼습니다. 자, 이게 아저씨가 만든 스토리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이 스토리 한 번 들었잖아요. 한 번. 지금 처음. 근데 다 외워졌단 말이야. 자, 보세요. Quality 뭐라 그랬어요?
그치, 품질. 팝 뭐라 그랬다고? 네, 대중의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구름 뭐에 어디에 있다고? Above, 예, 위에 있다. Dear 뭐라고? 친애하는 human, 인간들아. Believe me, 네, 뭐라고? 믿어라. 자, 처음엔 어떤 코스? Ordinary한 코스였어요. Ordinary, 네, 평범한 코스였어요. 근데 그는 어떤 길을 택했다고? Across, 가로질러 올라가는 길을 택했었죠. 그래서 set된 exam의 score, 놓인 시험의 점수가 백 점이 되었어야 되는데 문제는 무슨 문제? Add, 더하기 문제라서 어렵게 guess, 어렵게 추측하거나 생각하지 않아도 백 점 맞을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Sudden 뭐예요? 갑자기 뭐가 날라왔다고? Shell. Shell이 날라와서 오, 뭐가 났어? 상처. 맞았으니까 상처가 났단 말이에요. Hurt. 누가 throw 했는지 던졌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결국 산 위에 올라가서 freedom, 자유를 얻을 수 있었고 또 자유로운 건 뭐예요? 또 kite, 연이 날고 있었다. 이게 아저씨가 만든 스토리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다 외웠잖아. 자, 어, 아저씨가 뒤에 첨부한 어, 어, 자료를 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다시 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빠이빠이.
Quality. Pop. Above. Dear. Human. Believe. Ordinary. Course. Across. Set. Exam. Score. Add. Guess.
Sudden.
Throw. Shell. Hurt. Freedom. Kite.